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1월 22일 수요일 오늘의 밥은 여호수아 14장 6절로 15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요단 서편 땅을 분배하는 내용이 이제 시작되는데요. 먼저 갈렙이 헤브론, 아낙 자손의 땅을 달라고 하는 본문입니다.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해보면 갈렙은 85세의 나이이고 헤브론은 아낙 자손의 근거지로 아낙 자손은 네피림입니다. 거인 족속입니다. 가장 크고 힘이 센 가나안에 있는 족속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갈렙이 헤브론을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 가나안 땅을 제비 뽑아 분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은 제비 뽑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고 강한 족속이 크고 좋은 땅을 차지하지 못하게, 또 약한 자가 어려운 땅을 얻지 못하게 하고 공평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갈렙은 어렵고 힘든 땅을 달라는 것입니다. 이 갈렙의 태도는 앞에서 본 두 지파 반, 르우벤과 갓, 므낫세 반 지파와 대비됩니다. 이 두 지파 반은 요단을 건너기도 전에 요단 동편에 살겠다고 했습니다. 아주 이기적인 태도입니다. 자기들만 좋은 곳에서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앞에서 보았듯이 요단 동편은 약속의 땅 요단 서편과 이방 나라의 경계 구역으로 제일 먼저 사라지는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에 반해 갈렙은 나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어려운 헤브론 땅을 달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자신의 나이와 환경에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그 믿음의 선택을 하고 그 축복의 통로가 되기 원하는 것입니다. 이에 헤브론은 제비 뽑지 않고 갈렙에게 허락되고 갈렙은 싸워 이겨 헤브론을 차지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뒤로 한 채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이익을 쫓아가면 결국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당장 어렵고 힘들고 불가능해 보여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선택하고 행동하면 승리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인간의 선택이나 유리해 보이고 또 눈에 보이는 것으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해서 어떠한 선택을 하고 그 가운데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갈렙이 그냥 무대뽀로 어떤 공명심이나 영웅심리에 내가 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의 이익을 위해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다고 하셨으니 이 하나님의 뜻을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칫 잘못 그냥 좋아 보이고 믿음의 의로운 행동이라고 여겨지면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가 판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정하고 선택하고서는 하나님께서 이것이 하나님이 선택한 뜻이 아닙니까 하고 우기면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망고 그것은 사람의 생각입니다. 갈렙은 자기의 영웅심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결정하고 행동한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분명히 갈렙의 나이를 언급합니다. 이것은 나이뿐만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이나 어떤 그 환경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는 장애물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물론 나이가 많아지면 현실적으로 몸으로 무엇을 감당할 수 있는 일들이 줄어듭니다. 갈렙은 특별한 신체의 어떤 축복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사실 우리는 85세가 아니라 그 전부터 우리는 현실적으로 육체가 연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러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몸으로 하면 우리가 하는 것이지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할렐루야. 가장 큰 능력과 힘은 기도입니다. 비록 몸이 연약해서 꼼짝할 수 없이 때로는 침상에 누워 있다 할지라도 공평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기도가 능력이고 기도가 가장 큰 힘이라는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갈렙의 신앙적 태도는 자신의 능력과 힘에 맞는 나이에 맞는 땅을 달라고 하지 않았죠. 자기의 능력보다 훨씬 센 땅, 훨씬 더 어려운 땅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갈렙은 12절 하반절에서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이 말씀의 의미는요, 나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는 땅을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나는 감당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제가 감당할 수 있는 복을 주십시오. 제게 맞는 복을 달라고 하는 기도, 좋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더 큰 믿음의 기도는 무엇이겠습니까? 제 능력에 맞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에 맞도록 주여 제게 능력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할렐루야. 인간적으로 우리 능력에 하나님의 사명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님 능력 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의 뜻이 있다면 제가 부족하지만 주님 감당할 줄 믿습니다. 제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말씀에 근거한 믿음의 소망이 넘치고 하나님의 큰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